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또아 편의점 일일 알바생 이찬또, 그리고 어제 오후 여섯 시 편의점이라는 어, 신곡을 발매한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 라이브에서는 어, 신곡 편의점에 대한 어, 여러분들의 많은 궁금증도 해소해드리고 여러분들과 어, 저 이찬원이 신나게 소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사실 제가 미스터트롯 경연곡으로 딱풀이라는 곡을 음원으로 발매한 적이 있었고, 어, 또 오에스티로 시절인연이라는 곡을 어, 여러분들께 선보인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싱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은 이번 편의점이 처음입니다. 그만큼 떨리기도 했고 여러분들 만나 뵙기 위해서 설레기도 했고, 또 여러분들께 이 노래를 빨리 들려드리고 싶어서 얼마나 어, 어제 오후 여섯 시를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편의점이라는 곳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어, 꺼지지 않는 간판의 불빛으로 저희를 반겨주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 편의점, 항상 이십사 시간 우리를 밝혀주는 이 편의점에서의 어, 우리네 인생 이야기, 그리고 또 지친 일상을 달래주는 편의점이라는 공간, 그리고 그 공간 속에서 보이는 우리네 인생, 어, 이런 것들을 담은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을 보니까 주셨어요. 녹음은 얼마 만에 끝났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네요. 녹음은 오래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녹음은 한, 보자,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곡을 작곡해 주신 분이 저기 홍진영 작곡가님이라고 계십니다. 홍진영 작곡가님이 저희 고향 선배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영남대학교라는 그 학교를 나왔는데 그 영남대학교 앞에서 또 오랫동안 사셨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돼서 어, 처음 뵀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어색하지 않게 굉장히 뭐 친한 형동생 사이처럼 어, 정말 어, 이번 디렉팅도 되게 수월했고 레코딩도 녹음도 굉장히 깔끔하게 끝났던 것 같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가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가장 좋아하는 가사는 홀로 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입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핵심 포인트는 삼각김밥 라면 하나입니다. 핵심 포인트는 삼각김밥, 삼각김밥 라면 하나, 이 부분이 이제 갑자기 확 치고 올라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장 크게 이렇게 힘을 주고 부릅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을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저희 뮤직비디오는 어, 공간이 세 가지 공간으로 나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편의점. 이 제가 이제 편의점 알바생으로 나오고 근심 가득한 우리 그 손님들이 계속해서 오죠. 뭐 취업을 준비하는데 취업이 잘 안 되는 손님, 그리고 시련의 아픔을 겪고 있는 손님, 그리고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손님, 그리고 어, 한 가정의 가장이신데 실직을 하고 앞으로 가정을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손님, 그리고 학업, 뭐 진로에 대해서 또 고민이 있는 학생, 이렇게 해서 다양한 손님들이 어, 저의 계산대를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계산을 해드리는데 그분들 머리 위에는 먹구름이 있죠. 이 슬픈 먹구름, 근심들이 있는데 그 근심을 해소해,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판매 그 카운터에서, 카운터에서 버튼을 누르죠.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 어디로 이동하냐면 토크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럼 제가 토크쇼 사회자가 돼서 그분들의 근심을 다 덜어내드리죠. 그리고 어, 또 하나의 공간은 중간중간에 이제 제가 노래를 하는 이 무대, 이렇게 총 세 가지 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대략적인 뮤직비디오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아, 다시 한번 댓글도 읽어볼까요? 아, 찬또 노래가 우리 근심을 다 해결해 줍니다. <clears throat> 정말 감사합니다. 또동 형제 보기 좋아요. <clears throat> 저랑 동원이 항상 이제 동원이랑은 자주 연락도 하고. <laughs> 영. 저도 이 질문 처음 보거든요. 편의점을 첫 번째, 편의점을 처음 들었을 때의 느낌은? 편의점을 처음 들었을 때의 그 느낌? 편의점을 처음 들었을 때의 느낌은 제가 이제 어제 다른 플랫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사실 되게 좀, 어? 뭐지 했어요. 어? 편의점이라는 주제로 노래를 만들었다고? 그래서 뭔가 조금 낯설고 약간 생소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노래를 한 몇 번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너무 귀에 쏙쏙 잘 들어오고 너무 멜로디가 친숙하고 너무 노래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편의점이라는 노래를 선택을 하게 됐죠. 감상 포인트라고 딱 한 부분을 찝는다면 여러분들의 고민은 어떤 것인지 아마 그 한 삼 분 남짓한 짧은 뮤직비디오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의 근심 걱정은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근심 걱정을 제가 날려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더 행복하게 뮤직비디오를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이 곡을 가장 먼저 들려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엄마한테 가장 먼저 드렸습니다. 어, 저는 뭐 노래도 그렇고요. 어, 저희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무대에 섰는데 그날따라 제가 노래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날따라 어, 주위의 반응도 너무 좋고 어, 평소보다 두 배, 세 배로 노래를 잘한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어머니한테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저는 항상 모든 거를 가장 먼저 보내드리는 분이 엄마인 것 같아요. 엄마한테 가장 먼저 드렸, 볼, 그 보내드렸고, 멤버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탑식스 멤버들이 처음에 탑식스 멤버들도 다 똑같았어요. 노래 제목이 편의점이라고 하니까 다들 조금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편의점? 그, 야, 어떤 내용이야? 그래가지고 전혀 노래가 감이 안 오는데 하고 굉장히 생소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노래를 들려주니까 아, 노래 정말 괜찮다. 노래 진짜 잘 될 것 같다라고 다들 응원을 해주고 어, 굉장히 격려해 주셨죠. 자, 편의점 아르바이트 해보진, 해보신 적 있나요? 어떤 알바생이었나요? 고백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편의점 알바는 해봤고요. 고백은 한 번도 받아본 적 없고요. 알바 정말 많이 해봤거든요. 뭐 찜닭집 알바, 뭐 식당 알바, 뭐, 뭐 과외도 해봤고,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 뭐 호프집 알바, 뭐 저희 가게 막창집 알바, 그 남의 가게 막창집 알바, 뭐 갈비집 알바, 뭐 진짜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봤는데 뭐, 뭐 공장도 많이 다녀보고 했, 했는데 어, 고백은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 또와 편의점 알바생 이찬또가 생각하는 편의점 대표 이찬원의 매력. 어, 저의 매력이요? 어, 저의 매력은 뭐 사실 매력이라기보다는 그냥 뭐 열심히 노래하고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clears throat> 좋아해 주시는 거겠죠. 그냥 구수한 목소리로 어, 여러분들께 정통 트로트 항상 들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니까 뭐 그런 부분이 그냥 이뻐 보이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또, 어, 아직 나이가 젊고 뭐 젊은 젊고 건실한 청년이니까 뭐, 어, 풋풋한 그런 모습들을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싶네요. 그 제 매력을 얘기하려니까 많이 말을 더듬게 되네요. <laughs> 들은 게, 아, 있답니다, 여러분. 저기 이 주랍니다. 이 주. 이 주, 이 주. 자, 여러분 이 주 활동한다고 합니다. 저 몰랐는데 이 주, 이 주. 어, 네, 지금까지, 어, 브이라이브 시청해주신 우리 찬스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지금까지 또아 편의점에서 알바생 이찬또, 이찬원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되시고, 어, 또 쌀쌀해졌어요. 비도 많이 오고 해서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는데 갑작스럽게 변한 환절기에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또아 편의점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